우리들은 삼겹살 안 좋아하나? 안 물었어요? 응?
그걸 또 걷었나?
다시 던져. 저쪽으로 던져.
아니, 5마리 잡는다면서요.
어.
지금 몇 마리 잡았습니까?
야, 쭈꾸미가 고기가. 고기 한 세 마리 쳐줘야 되는 거야, 이거.
그래서 몇 마리 잡았어요?
쭈꾸미 한 마리, 고기 셋, 애갱 한 개. 또 통발 쳐놔서 걱정 안 해도 돼.
어떻게 된 겁니까, 5마리?
아, 찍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5마리 어떻게 된 거냐고요? 어?
아, 여긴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.
지금 시간이 11시 12분입니다. 아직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다른 펜션에서도 한 마리도 못 잡은 것 같은 거 보니까 고기가 없나 봐요. 저쪽 반대편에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세요, 불? 저게 다 낚시하시는 분들입니다. 반짝반짝 하는 거. 제가 카메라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쪽에 불 보이시죠? 반짝반짝. 여기 반짝반짝. 저기 부둣가에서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입니다. 저분들은 잡았으려나 모르겠네. 아무튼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한 마리만 잡자 제발. 동생 두 명은 포기입니다. 포기. 낚시를 포기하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네요. 아자 아자 화이팅. 나는 끝까지 잡아야지. 불가사리를 하나 잡았습니다. 이렇게 불가사리한 일이.
대단하지? 어때요? 참 쉽죠?
오늘 두 마리 더 잡을 수 있겠습니까?
당연하죠. 오늘 올라이트입니다.
Alright. 오늘 밤 alright.
그 다음 <laughs> 니나 고기 잡아라.
화이팅 합시다. 나는 고기가 안 잡혀. 거지 같아. 불가사리. 여러분들, 태안의 앞바다에는 생선이 살지 않는 걸로 판정됐습니다.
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들은 얘기예요. 확실한 정보입니다. 낚싯대는 지금 던져놨거든요. 저희 뭐지?
뭐.
투망, 투망.
투망이 아니고 뭐야, 그것도 던졌잖아. 그거 뭐지?
투망 투망 하니까 투망밖에 생각이
통발, 통발.
저희 통발도 던져놨어요.
안 난다.
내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생선이 살고 있지 않습니다. 확실합니다. 이거는 팩트입니다.
그러지 마라, 임마. 그러지.
왜?
동네 욕한다, 얼마나 한다.
아, 그래?
막걸리 드신 가주세요.
왜 맥주를 줬어?
맥주를 들고 가요.
태안 앞바다의 생선들은 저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. 막걸리나 한잔 하시죠. 쭉. 저희 지금 낚싯대 던져놓고 통발도 던져놨어요. 지금 현재 시간이 몇 시지? 11시 55분입니다. 11시 55분. 저희끼리 즐거운 시간 보내고 나중에 낚싯대를 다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생선을 잡지 못하는구나. 아니, 5마리 어떻게 된 겁니까?
잡았잖아. 8개 잡았구만.
어디?
8개. 어?
어디?
쭈꾸미 다리 8개잖아.
다리 8개?
어.
우리 막동이 어떻게 된 거냐고 생선.
네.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못 잡을 수도 있다고.
잘 있으렴.
그러니까 저기잖아.
자, 오늘 해상 펜션 갔다 온 소감.
힘들어요.
힘들고
다이빙 가고 싶어요.
다이빙. 자, 우리 막동이 소감이 어떻습니까?
어제 집을 못 낚아서 참 아쉽습니다.
무슨지.
반대편 집에다가 <laughs> 낚싯대 걸어가지고 집을 낚았어야 됩니다.
그래가 한 3살 정도 되겠다.
자, 소감이 어떻습니까?
일단 제 혼자 쭈꾸미를 잡아서 좀, 네, 이 멤버들이랑 이제 낚시 안 오려고요. 못하는 애들이랑 놀러 안 오고 첫상만 잡아. 아무튼 뭐, 그렇습니다. 여기 오지 마세요.
자, 낚시는 여기서 끝입니다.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또 봐요.
보통.
네, 낚시 30분 만에 지금 쭈꾸미를 낚았습니다. 자, 5마리 중에 이제 한 마리, 아, 10마리 잡는다 했잖아요. 5마리 중에 한 마리.